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사람은 누가 보더라도 변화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도 말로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말로 죄를 짓지 않는 것보다 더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렇습니다. 새 사람이 된 성도들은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말들을 하지 않을 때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이 정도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더 적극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로 죄를 짓지 않는 성도가 아니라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감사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감사하다고 이야기할 때 기분 나빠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옛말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감사하는 말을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말로 죄를 짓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감사의 말로 가득 채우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새롭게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감사로 가득 차면 우리는 불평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나쁜 것을 버리고 감사의 말을 우리 안에 가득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유혹을 물리치는 방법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 이것으로 유혹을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해서 유혹을 이기기가 여간 쉽지 않습니다. 조그마한 이익에도 우리의 양심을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내게 조금만 섭섭하게 하더라도 그 상대방을 얼마나 정죄하고 있습니까? 유혹을 물리치는 것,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이 우리를 유혹과 불의에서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기도 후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유혹에서 지켜줄 수 있는 것입니다. 사회가 힘들수록, 경제가 어려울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범죄하지 않습니다. 불순종의 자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락하여 탐욕과 부도덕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우상 숭배자일 뿐만 아니라 불순종의 자녀라는 분명한 증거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업 천국을 받을 수 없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 경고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새롭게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될 길, 또 걷지 말아야 될 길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성도로서 걸어가야 마땅한 길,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합니까? 불순종의 아들, 그들과 우리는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의 생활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한 인간의 응답이며 신앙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신앙생활을 통해 행동의 악과 혀의 악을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새롭게 변화된 성도로서의 삶을 통해서 아름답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